부가가치세 신고 절세 방법. 첫 번째, 부가가치세란 국가에 납부하기 위해 사업자가 대신 받아두고 있는 금액입니다. 상품이나 서비스를 소비하는 최종 소비자에게 부과되며 이를 사업자가 대신 받아두었다가 국가에 납부하게 되는 간접소비세입니다. 사업자는 매출이 발생할 때 소비자로부터 상품이나 서비스의 공급가액에 부가가치세를 포함하여 미리 받아두게 됩니다. 하지만 사업자 또한 비용을 지불할 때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공급가액에 부가가치세를 포함하여 지급하게 됩니다. 이때 지급한 부가가치세는 사업자가 최종 소비자가 아니므로 국가로부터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사업자가 매출 발생 시 미리 받아둔 부가가치세에서 비용 지불 시 지급한 부가가치세를 공제하고 남은 금액을 국가에 신고하고 납부하는 절차입니다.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공제란 비용 지불 시 지급한 부가가치세를 공제받는 행위입니다. 부가가치세를 절세하기 위해 가장 기본적인 방법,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공제를 꼼꼼히 챙깁시다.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공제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비용을 지불할 때 반드시 적격증빙을 받아야 합니다. 적격증빙은 세금 계산서와 계산서, 신용 체크카드 영수증, 현금 영수증입니다. 거래처에 사업과 관련된 비용을 지불할 때 현금으로 지불하더라도 반드시 세금 계산서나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현금 영수증은 사업자 지출 증빙용으로 받으세요. 적격증빙을 발급받았는데 분실했다면 해당 사이트에서 모두 조회와 출력이 가능합니다. 전자세금 계산서와 전자계산서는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서 받을 수 있고 신용 체크카드 영수증은 카드사 사이트에서 발급받으면 됩니다. 이지샵 자동장부를 사용하면 이런 증빙을 전부 불러올 수 있습니다.